저 상관없거든요.
아유, 상관없는 게 아니라, 어,
요즘에 뭐, 네.
안 가까운 게 좋지.
잠시 후 청산유리로 방면으로
그러니까 이왕 갔으면.
이거 뒤로 왔다.
좌회전입니다.
여기 쭉 가다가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그 자동차 공장 막 있잖아요.
응, 예, 몰라요.
아, 네.
알려주면 되지. 예. 일단 1번 출구 찍었으니까 내비는 일로 안 내주는 거고.
아주 훌륭한 친구. 그 친구는 이제 그림 그리고 저는 컴퓨터로 디자인하니까 잘, 네, 잘 맞고 재밌고.
음, 음. 서로 보완이 되네. 어, 어. 아니 뭐 이제 일적이야 뭐 그러지만 일단은 속공학도 중요하고.
<laughs>
<laughs> 어?
잠시만요.
여기?
여기서 우회.
여기 다음 아닐까?
어, 네, 다음일 것 같아요.
다음일 것 같은데? 어, 바로 전골목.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네, 여기서 우회전을.
여기야? 다음일걸?
아니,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
네.
<laughs> 그 마포구 지금 1번 출구랑 그 거리가 꽤 되는데. <laughs>
예전에 저 건물이거든요.
어,
저 건물 통째로가 사무실이라서
어. 아무튼 어, 어.
중요한 거 많죠. 벌이도 중요한데.
아니 그거 제일 중요한 거는 예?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네.
어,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여요.
잠시 후
아, 그럼요.
예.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
여기 뒤에는 제, 여기 조금만 더 가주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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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와이프가 저의 한 3배 정도 더 잘 벌기 때문에
아, 버는 거는 뭐.
바짝 엎드려가지고 받아들이고 있죠.
아, 자, 또 어디 어디 어디.
여기서 내려주시면 돼요.
예. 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뭐 3분 남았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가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laughs> 에휴, 저기까지 뛰어가는 여기서 저기 저 앞에 내리면 되지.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9시 아직 안 됐구나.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따따따라따따따 뉴스쇼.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뉴스쇼. 뉴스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뉴스쇼. 뉴스쇼. 아우, 금요일이네. 금요일이네, 금요일. 피, 땀, 눈물. 21일.
김현정의 뉴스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쌀쌀하지만 쾌청한 날씨 오늘도 계속됩니다. 아침 기온은 0도에서 5도, 낮에는 14도에서 18도까지 일교차가 상당히 크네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